저희가 생각보다 주문이 많은 수량이 지금 붙고 있다고 전달을 들었어요.
네.
그래서 순차 발송 맞죠?
네.
그럼 먼저 사놔야겠네요 하시는 분들처럼 약간 내가 이 제품 나 꼭 사야 돼 하신다면요.
네.
순차 발송대로 저희가 제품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마 먼저 주문 들어가셔서 제품 선점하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음. 아, 네. 지금 하루빨리, 아니 한시 빨리 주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시크녀님께서 그 배우님의 이름을 또 댓글로 남겨주셨는데요. 맞습니다. 오늘 DINT LIVE 셀럽들이 사랑하는 딘트라는 주제로 미디어에서 많이 노출됐던 그 네 벌의 착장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정말 매해 인기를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는 두 번째 착장 보여드립니다. 네.
네, 지금 한이님께서 앱에서 아이보리 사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라이브에서 라벤더 샀어요 라고 해주셨어요. 아마 지금 이제 조금 날씨도 따뜻해지고 그러면서 조금 그레이 컬러톤보다는 좀 화사한 파스텔 컬러톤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은데 저는 라벤더 컬러도 너무 예뻤기 때문에 약간 라벤더 컬러 착용하셨다면 제가 같이 착장했던 라벤더 힐 있거든요.
네. 네.
꼭 그 제품이랑 같이 착장하셨으면 좀 추천드릴게요.
네네.
저의 작은 바람입니다. <laughs> 컬러톤 맞추셔가지고 더 예쁘게 착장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맞아요. 진짜 DINT 쇼핑 라이브에 들어오면 그 메인 컬러뿐만 아니라 진짜 다른 컬러도 이렇게 라이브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쇼핑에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도 지금 저희가 두 번째로 보여드린 이 수트 세트 제품은요.
네. 네.
헤라님은 위아래 세트 제품으로 착장을 해주셨고요. 저는 자켓만 착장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네네.
자켓 단벌로 이렇게 팬츠 제품이랑 따로 착용하기도 좋고 아예 저희가 세트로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세트로 그냥 저희 그 드라마 속에서 약간 좀 CEO 분 약간 이런 역할이시더라고요.
네네. 그쵸, 그쵸.
약간 좀 능력 있고 약간 인플루언서에다가 셀럽에 약간 이런 느낌의 CEO 분께서 착용을 하셨는데 진짜 오피스 룩으로 너무 탁월한 제품이고요.
품격 있고. 네. 네. 네.
하객 룩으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발표하는데 좀 약간 단정한 라인의 수트 셋업 찾았어 그러신다면 저는 이 두 번째 제품을 가장 마음에 들어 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 한번 해봅니다.
네. 저는 캐론 셋업이 마음에 드는 이유가 하나가 진짜 클래식하면서도 깔끔한 정장이면서도 너무 딱딱하고 무겁지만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상체 포인트가 들어가는 이 화이트 배색 포인트가 얼굴을 조금 더 화사하게 조명 반사되는 것처럼 그렇게 얼굴을 좀 더 환하게 밝혀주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전체적으로 약간 네이비 컬러 톤이 들어갔으면은 저는 살짝 얼굴이 화사해 보이지 않고 약간 좀 칙칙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제품은 상의 라인을 반틈 잘라가지고 흰색을 넣었어요.
네. 네. 네.
아이보리 톤을. 그래서 좀 약간 이 제품이 반사판 역할을 하면서 얼굴이 조금 더 환해 보이고 전체적으로 무드가 있어 보이고 약간 어깨 핏도 되게 세련되게 떨어지기 때문에 하나의 수트 제품을 착용했는데 되게 저 사람 믿음직스럽다라는 마음을 많이 갖게 되실 거예요.
네네. 맞아요. 그렇죠. 신뢰감을 주는 이미지, 정말 깔끔한 이미지를 주는 그런 수트 셋업이고요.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사이즈 있습니다. 앞전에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그 사이즈보다도 조금은 반 사이즈 슬림하게 나왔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두께감은 어느 정도인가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두께감은 한겨울, 정말 추운 겨울 빼고서는 정말 사계절 내내 입어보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라이트한 소재감입니다.
맞아요.
네.
한여름에는 조금 더우실 수 있지만 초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는 얇은 SS 소재감이라고 한 번 더 설명드릴 수 있고요.
네.
아마 FW 시즌에 입고 싶으시다면 안에 약간 이너 스타킹이랑 같이 착용을 하시고 또 위에 세트, 코트만 입으신다면은 FW 시즌에도 충분히 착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지금 MD님 입으신 청바지 정보 좀 주세요 하셨는데 DINT LIVE를 정말 매회 챙겨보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거예요.
맞아요.
저희 네.
제가 항상 저의 애착 바지 있었거든요. <laughs> 그 애착 바지가 저희가 아마 진행이 거의 끝나가면서 다른 애착 바지를 제가 들고 왔어요.
네.
이 제품은 저희 딘트에서 판매 중인 제품이고요.
네.
워낙 롱한 기장감에다가 신축성이 되게 좋은 제품이라서 그냥 여러분들 집에 기본 자켓에다가 나 청바지인데 약간 좀 세련된 라인의 청바지를 찾았어 하신다면은 이런 약간 여성스러운 라인의 청바지 제품 구매하신다면 트위드 제품이나 <laughs> 이런 기본 수트 제품이랑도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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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것도 이제 저희가 곧 이제 라인업으로 해드릴 테니까요. 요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제가 이 걷는 느낌으로 워킹하는 느낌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약간 되게 <laughs> 그 어떤 발표회에서 약간 엄청 도도하고 우아한 분이 등장하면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정말 그 강단에 서는 그런 프레젠테이션 하시는 분이시라든지 아니면 정말 높은 위치에 계신 분이 딱 자신감 있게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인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착장한 바지 이제 라이브 상품 라인에서 같이 구매하실 수 있어가지고요.
네.
제 애착 바지 여러분들께 좀 추천드릴게요.
<laughs> 좋습니다. 지금 또 은하님께서 준비되셨다고 하니까요. 금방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상에, 아니, 은하님 옷 아니에요, 이거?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진짜 좋아하는 라인인데 진짜 핏감 하나 진짜 멋있게 떨어지는 배색 포인트가 들어간, 그런데 스트라이프까지 들어가.
네.
그래서 스트라이프가 주는 그 일 잘할 것 같은 그 느낌 좀 있거든요.
그쵸. 맞아요.
근데 그냥 스트라이프가 아니라 위쪽에 또 이렇게 딱 가슴 라인에 맞춰서 화이트 배색이 들어가니까 훨씬 더 화사하고 좀 독보적인 느낌으로 같이 가져가 보실 수 있는 수트입니다.
네.
무려 10% 할인을 지금 해드려요. 그래서 13만 원대에서 오늘은 12만 100원이라니 진짜 너무 스페셜 프라이스죠. 네이버 쇼핑 라이브 중에만 가능한 이런 가격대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네.
Small, medium, large가 있습니다.
네.
저희 키가 제가 169cm, 그리고 164cm, 174cm인데 저는 골반이 조금 있는 편이라서 제가 골반에 맞추다 보니까 저는 미디움으로 올라와서 위아래를 미디움을 착용했습니다. 그래서 미디움 핏감 봐주시고 우리 MD님은 스몰 착용해
네.
네, 스몰 착용했습니다.
주셨나요? 그리고 우리 혜란 모델님께서도 위아래 스몰을 착용해 주셨습니다.
네.
요거는 첫 번째 보여드렸던 투피스보다 조금 더 슬림한 느낌이에요. 그죠?
맞아요. 확실히.
그래서 요거는 걸치신 분들은 무조건 좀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살짝 걸치고 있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네.
옷에 따라 약간 5 사이즈이지만 가끔은 5 반인 것 같기도 하고
네네.
맞아요.
5인 것 같기도 한 이런 사이즈인데 이 제품은 제가 스몰 사이즈 착용했거든요.
네네.
그죠?
아.
저는 이 제품 한 사이즈 up하는 거 조금 더 추천드릴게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미디움인데도 슬림해 보인다고 지금 댓글 남겨주셨는데 요거 어깨 그렇게 막 크게 과장되어 있는 라인 아니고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에다가 스몰을 입어도 미디움을 입어도 라지를 입어도 굉장히 길고 늘씬해 보이게 나오는 핏감입니다.
네. 네.
그래서 내 몸에 맞는 사이즈 들어오시면 되겠고 라지까지 열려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또 이 카라리스 디자인이 또 포인트거든요. 요 정도의 유니크함도 하나하나씩 체크를 해보시고요. 스트라이프도 세로 스트라이프예요. 그래서 지금 댓글에서도 뭔가 더 날씬해 보인다고, 미디움인데도 슬림해 보이는 이유는 다 이런 세세한 스트라이프 속에서 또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 이렇게 같이 입었을 때 가장 독보적이고 화려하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매치했는데 느낌 또
그쵸.
맞아요.
다르네요. <gasps>
네, 오늘 가격대가 12만 원대에다가 small, medium, large까지 또 열어드렸어요. 라지 있는 상품들 저희 정말 보기 힘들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라이브 특가로 준비되었을 때 좀 빠르게 들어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요것도 저희 최근에 뭐 드라마에서 또 너무 예쁘신 분께서 착용해 주셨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사실 제가 2년 전부터 눈독 들였던 라인이거든요. 근데 역시 내 눈에만 예쁜 게 아니었어. 셀럽분들 눈에도 어머 이거 입고 저 그냥 촬영할래요 라고 할 정도로 정말 멋있고 특히 화면에 진짜 멋있게 나오고요.
네.
실물로 봤었을 때도 와, 저 포스, 아우라가 느껴지는 그런 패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내가 수트를 좀 많이 즐겨 입는다. 그리고 좀 카리스마, 이런 좀 멋스러운 그냥 수트도 심심한 거 말고 어느 하나 포인트가 있는 걸 좋아한다 하신다면 요거 좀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라이브 중에 색상 교환은 아니고 라이브 중에 사이즈 교환 이래 무료이기 때문에 그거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네, 컬러가 아니라 같은 라인 안에서 스몰 샀는데 미디움으로 갈래요.
네.
라지 샀는데 미디움으로 갈래요. 사이즈 변경 1회는 라이브 중에 무료로 열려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165에 52kg라고 하셨는데 미디움이 나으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스몰보다는 미디움이 나으시고 혹시나 미디움 입어보시고 또 뭐 가슴이라든지 골반이라든지 그거에 맞춰서 한 세 더 up하셔야 되는 수도 있거든요. 이런 옷은 슬림하기 때문에 자기 몸에 따라서. 그래서 저도 항상 스몰만 입지만 제가 이 제품만 미디움을 착용할 정도로 좀 슬림하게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미디움으로 들어오시고 혹시나 또 걱정하지 마시라고 저희 라지로 올라가는 거 전혀 비용 부담 없이 도와드리고 있고 라이브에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그리고 우리 스피또 사랑님도 172에 47 걱정 없으실 것 같은데요.
네.
워낙 슬림하실 것 같아서 스몰 먼저 선택해보셔도 괜찮을 것
스몰.
맞아요.
같아요.
맞아요.
저 그러시면.
네.
또 헤라님 키처럼 아마 비슷하게 나오실 것 같아요.
왜냐면
네.
바지 기장이 워낙 길게 잘 떨어져 있어서 174 모델이 입었을 때도 뭔가 짧아 보이는 느낌이 전혀 없기 때문에 169인 저한테는 딱 땅에 끌리는 기장감.
네.
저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땅에 끌리는 거.
그래야 다리가 더 길어 보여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3번 아직 안 지나갔습니다. 지금 두 번째 착장하고 있고요.
아, 네. <laughs>
<laughs> 캐론 스트라이프 배색 카라리스. 아까 요거 댓글로 캐론 보여주세요 하셨던 분 혹시 구매하셨나요? 모든 제품 다 주문해주신 순서대로 발송드리는 순차 발송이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제 키가 174cm에 제가 몸무게가 한 51kg 정도 됩니다. <laughs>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맞아요.
<laughs> 너무 비슷하신데요. 스피또 사랑님은 앞으로 되게 자주 오세요.
네.
왜냐면은 내가 안 입어보고 나랑 똑같은 피지컬 조건을 가지신 분이 다 입어봐주면서 편안하게 쇼핑하는 거는 사실 그런 사람 한 명 고용하려면은 그 아시죠?
네.
어느 드라마에서 나랑 똑같은 몸에서 너 살 빠졌니?
맞아요. 맞아요. <laughs>
더 찌워와.
네.
나랑 안 맞다. 뭐 이러셨잖아요.
<laughs>
<laughs> 뭔지 아시죠?
저 드라마 보는 줄 알았어요.
맞아, 맞아. 근데 그거 얼마나 힘든 거예요.
연기. <laughs>
근데 다 딱 맞으시니까 자주 오세요.
맞아요.
스피또 사랑님.
네. 네, 스피토 사랑님 제 피팅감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고, 저라면 살짝 여유롭게 입으시고 싶으시다면 미디움 컬러로 들어가시는 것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살짝 지금 스몰에서 미디움 왔다 갔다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지금 아마 헤라님이 착장하셨는데 S 사이즈에서 좀 핏되게 착용되어서 아마 스투피스토 사랑님도 좀 작아서 옷장에 그대로 있어요 라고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마도 좀 나는 걸쳐있거나 나는 좀 여유롭게 활동이 편안하고 싶어 하신다면은 한 사이즈 up 하셔가지고 구매하는 거 한 번 더 추천드릴게요.
네.
네, 워낙 슬림하게 나온 투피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다 하시면 일단 올라가셨다가 저희 또 무료 사이즈 교환해드리니까 기분 좋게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착장까지 보여드리고 많이 기다려주고 계시니까요. 세 번째 착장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있겠습니다.
네.
캐론 스트라이프 배색 카라리스 더블 자켓 수트 세트입니다. 라이브 중에서는 10% 할인된 금액 12만 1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워낙 인기 있는 라인답게 스몰, 미디움 그리고 라지까지 열려있는 제품 블랙 one 컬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도 블랙 컬러 착용했고 위아래 모두 이번에는 미디움으로 좀 착용해서 보여드립니다. 169에 5 사이즈, 제가 팬츠가 그 골반 27 입거든요. 그랬을 때 스몰이 저한테 너무 타이트하더라고요. 그래서 골반에 맞추느라고 미디움을 왔고, 제가 골반만 큰 게 아니라 어깨도 좀 벌어져 있는 라인인데 어깨 라인에 이런 직각 어깨는 여기가 좀 튀어나오면 안 예쁠 것 같아서 조금 더 여유 있게 입으려고 위아래 모두를 저는 미디움을 선택했습니다. 내 몸에 맞게 사이즈 선택하시되 애매하실 때는 요거는 올라가시는 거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그냥 깔끔한 카라리스입니다. 제가 마이크를 잠깐 빼보면은 이렇게 살짝 딥하게 나와 있어서 약간 안쪽에 이너를 입으셔도 되고 안 입어주셨을 때는 훨씬 더 이렇게 깔끔하게 멋스럽게 좀 입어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위쪽은 화이트 컬러, 아래쪽은 블랙 컬러로 배색이 되는데 딱 가슴 윗선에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요 선에 맞춰서 아니면 뭐 블랙 컬러 이너 딱 나시 같은 거 하나, 탑 하나 입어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앞모습 보셨을 때 화이트가 주는 이런 좀 밝은 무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중요한 미팅 가실 때, 발표하실 때, 어떤 행사장 가실 때 충분하실 것 같고요. 자켓 뒷모습까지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하게 나왔고 바디 전면에 스트라이프가 들어갑니다. 스트라이프 제가 조금 가까이 가면은 세로 스트라이프예요. 블랙에 살짝 화이트 스티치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고 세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팔다리 훨씬 더 길어 보이고요. 날씬해 보이는 더블 버튼이에요. 안쪽에 히든 버튼 하나 있고 더블 버튼으로 여미는데 일반적인 더블 버튼의 수트가 주는 조금 이 상체가 부해 보이는 느낌 전혀 없는 더블 버튼이 주는 격식을 갖춘 듯한 그런 포멀한 무드만 조금 더 해드렸고 날씬하게 가져가실 겁니다. 소매도 굉장히 좀 길게 나왔어요. 팔 길이도 짧아 보이게 그런 거 걱정 없이 키 크신 분들도 걱정 없으실 것 같고 함께 매치한 팬츠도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팬츠는 전면에 이렇게 지퍼로 착용을 하시는 건데 지퍼 앞쪽에서 안 보이게끔 이렇게 마감 처리 잘 되어 있다는 것도 한번 보시면 좋겠고 여기 지금 포켓 다 양쪽에 다 있거든요. 근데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버튼이 동일하게 같이 원단이 감싸져 있어서 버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만 사실 이렇게 단독으로 착용해 주셔도 멋스러우실 것 같아요. 여름에는 그냥 블라우스에 팬츠만 또 이렇게 착용해 주시고 아니면은 이렇게 좀 갖춰 입었을 때 무드 이렇게 좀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켓 뒤에 슬릿 있을까요? 말씀해 주셨는데 요거 슬릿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선택 가능하세요. 건님. 그죠? 자켓 스몰, 팬츠 미디움 가능합니다. 바지의 단추는 그냥 장식이고 이렇게 포켓 들어가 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